안녕하세요. 풀랑과수원입니다. 오늘이 24년 7월 17일 수요일입니다. 자, 벌써 7월에 중간쯤 와 있네요. 여기는 고구마 밭입니다. 바로 옆에는 참깨 밭입니다. 참깨가 이제 꽃이 계속 피고 있는데 어제 밤에 또 비가 많이 왔습니다. 이 참깨하고 비하고는 궁합이 별로 안 좋은데 원래는 또 참깨밭에 비가 자꾸 내립니다. 자, 여기 보면은 자두가 원래 처음 달렸습니다. 원래 자두가 처음 달렸는데 이 자두는 빨갛게 익는 자두가 아니고 약간 노르스름하게 익으면 수확해야 되는 그런 자두 같습니다. 요건 약간 붉은빛이 약간 드는데요. 아마 요런 건 벌레가 먹었을 것 같아요. 벌레. 이 자두에는 또 벌레들이 자두를 좋아하기 때문에 속이 노랗죠? 이렇게 속이 노랗습니다. 원래 한두 개 이제 뭐 달렸는데 날씨가 이 자두도 그렇고 복숭아도 그렇고 날씨가 좋아야만 맛이 좋습니다. 여기 보면은 벌레가 보이나요? 여기가 아마 복숭아 순나방 아니면 복숭아 심식나방 애벌레 같습니다. 아, 요런 이 저희 풀랑과수원에서는 될 수 있으면 뭐 살충제 같은 걸 잘 안 치기 때문에 아주 이런 벌거지들이 살기 아주 적당한 곳입니다. 그리고 이 자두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. 잊어먹어 버렸어요. 뭐 매년 이렇게 한두 그루씩 새로운 품종이 나오면 자두를 심는데요. 이 자두 이름을 까먹었어요.
이게 여기도 이렇게 보면은 따볼까요? 여기도 보면 애벌레가 이거 파먹고 있어요. 아, 이 애벌레 참 농약을 안 치도 못하고 참 거시기 합니다. 자두가 바깥은 약간 푸르스름한데 속은 이렇게 노랗게 익어요. 그렇죠. 속이 노랗게 익었죠. 이 정도면 벌써 익은 거예요. 빨갛게 익으면 더 맛이 좋아 보일 텐데 이렇게 파랗게 익으니까 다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며칠 전까지만 해도 이렇게 벌레가 있다고 생각 안 했는데 벌레가 역시 이 살충제를 안 치고 하니까 자두는 정말 방법이 없네요. 살충제를 안 칠 수가 없네요, 보니까. 그러나 저나 뭐 이렇게 원래 많이 안 달려가지고 신경을 안 썼더니 벌레가 생겼어요. 이 품종을 이름을 알면 좋을 텐데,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. 우리나라에 주로 유통되는 자두가 요즘 나오는 거는, 대석은 벌써 끝났고, 포모사라고 하는 자두가 지금 한참 나올 거예요. 근데 그 자두도 장마가 길어지면 자두가 싱거워져요. 이렇게 바깥이 파랗고 속이 노래지면 다 익어가는 자두입니다. 여기는 원래 그 참깨 농사를 잘 지어 가지고 참기름 짜 먹을 그런 용도로 심은 건데요. 요거는 이게 축 처져 가지고 매가리가 없네요. 아, 이거 노인인가? 아, 물을 많이 먹어서 그런 것 같네요. 이게 뿌리 쪽에 그러니까 어제 비가 엄청나게 많이 왔어요. 밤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참깨가 어제 또 좋다고 또 물을 잔뜩 먹은 것 같네요. 참 농사 짓는 사람은 이렇게 뭐 좀 놀 시간이 별로 없어요. 연신 무슨 일거리가 생깁니다. 또 저희 그 과수원에 또 멧돼지가 또 출몰해 가지고 아직 다 익지도 않은 복숭아를 막 따먹습니다. 멧돼지가. 그리고 멧돼지는요, 저 복숭아 봉지가 노랗게 보이나요? 하여튼 저 봉지를 까고 먹습니다. 그리고 또 씨앗도 이거 뱉고, 멧돼지가 무식해가지고 봉지처럼 막 그냥 뜯어 먹을 것 같아도요, 절대로 그런 일이 없습니다. 봉지 싹 까고 또 그 열매만, 과육만 먹고 씨는 뱉어내버립니다. 참깨밭입니다. 여기는 멧돼지들이 좋아하는 고구마 밭입니다. 멧돼지들이 그 고구마 있는 줄 알면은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와가지고 그거 먹습니다. 자, 이 복숭아도 한번 볼까요? 이거는 제가 그 자두나무, 이 몸통은 자두나무입니다. 그 미국 살이라고 하는 자두나무인데, 그 나무를 이제 그 맛이 좀, 그 신맛이 좀 있고 약간 그 한국 사람들이 별로 그렇게 좋아할 맛이 아니라 가지고, 요거를 이제 보다가 이제 복숭아 나무를 접을 했습니다. 이렇게 여기 보면 복숭아 나무 접한 그 자리죠. 여기가 요 흔적이 아직도 있어요. 이렇게. 여기다가는 그 천도 복숭아 그 이노센스를 접을 한 거예요. 원래 한두 개 달렸습니다. 이노센스는 8월 한 중순쯤에 수확하는 그런 품종입니다. 털이 없고요. 신맛이 그렇게 신맛이 거진 없어요. 이노센스 복숭아입니다. 여기도 보면 요 이노센스 복숭아가 있는데, 이것도 좀 뭐 비가 많이 와가지고 막 터지네요. 이 천도 복숭아는 또 열과에 조금 약해요. 아이고 돌아. 자, 그러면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